지난 삼십 년 동안 기후 기록과 건강 기록을 비교한 Jeffrey Shaman과 Columbia University의 동료들은 독감 발생이 거의 항상 공기 습도 저하를 동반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감기 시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면 코와 입에서 많은 입자가 방출됩니다. 습한 공기에서 이런 입자는 비교적 클 수 있으며 쉽게 땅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건조한 공기에서 이런 입자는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공기 중에 떠다닐 수 있을 정도로 작은 입자로 분해됩니다. 이 때문에 겨울에는 우리가 숨쉬는 공기가 최근 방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의 호흡기를 통해 배출되는 죽은 세포, 점액 및 바이러스와 혼합됩니다. 또한 공기 자체의 수증기는 바이러스를 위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량의 점액 산도 또는 염분을 변경함으로써 습한 공기가 바이러스 표면을 분해하여 사람의 세포를 공격하는 일반적인 공격성을 잃게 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비행기의 공기는 일반적으로 건조하지만 독감에 걸릴 위험을 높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에어컨 자체가 세균을 걸러내고 순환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조한 공기가 유럽과 북미 온대 지역에서 인플루엔자 확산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지만 적도에 가까워질수록 약간 상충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따뜻하고 습한 적도 기후에서는 바이러스가 더 많은 표면에 달라붙을 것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따라서 독감 바이러스는 공중에서 쉽게 생존할 수는 없지만 접촉하는 모든 표면에서 생존할 수 있으므로 손으로 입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북반구에서는 이러한 발견에 근거하여 세균이 공중에 떠있는 동안 세균을 파괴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한 시간 동안 공기가습기를 사용하면 공중에 떠있는 독감 바이러스의 삼십 퍼센트가 소멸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습도를 증가시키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생존율을 감소시킬 수 있지만 습도의 증가로 인해 다른 병원체가 더 활성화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과학자들은 백신과 좋은 개인위생이 자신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수증기를 사용하여 세균을 죽이는 것은 단지 추가 선택입니다. 그러나 백신뿐만 아니라 덥고 습한 날씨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끝낼 수 있습니다. 조티 사마니 박사와 폴 템비아 교수는 중국의 기온이 올라가면 오월까지 전염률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의 계절 패턴이 인플루엔자 감염 및 SARS의 패턴과 유사할 수 있다고 생각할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중국의 기온이 올라가면 오월까지 사례가 급격히 떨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중국과 미국과 같은 온화한 기후의 국가에서는 독감 계절이 보통 십이월에 시작하여 일월 또는 이월에 최고조에 달한 후에 감소합니다. 사스는 이천삼 년 북반부의 여름에 사라졌으며 그 이후로는 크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온대 국가에서 인플루엔자 및 기타 호흡기 바이러스의 계절성은 공기의 건조, 주변의 기온 및 자외선과 같은 것들이 전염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추운 겨울에는 인플루엔자 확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인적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 다른 사람들과 더 긴밀하게 접촉하여 더 많은 시간을 실내에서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플루엔자 또는 감기와 같은 다른 호흡기 바이러스와 유사해 보이며 타액이나 가래, 에어로솔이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기침과 재채기로 직접 또는 접촉하여 퍼집니다. 실제로 연구에 의하면 이러한 호흡기 방울은 공기가 차갑고 건조할 때 더 넓게 퍼집니다. 열역학의 법칙으로 인해 차가운 공기에 운반되는 수증기는 감소합니다. 따라서 겨울에는 공기의 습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공기 자체가 건조합니다. 지난 몇 년간의 일련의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건조한 환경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성장과 확산을 위한 훌륭한 환경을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 습한 공기에서는 독감 바이러스가 운동량을 과시할 수 없지만 건조한 공기에서는 산불처럼 빠르게 퍼질 수 있습니다. 수년 전에 수행된 연구에 따르면 일반적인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기 중의 원인의 하나로 온도가 섭씨 이십 도인 것에 비해 섭씨 육 도인 곳의 표면에서 삼십 배 더 오래 생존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Malik Peiris 교수와 Seto Wing Hong 교수를 포함한 홍콩 대학교의 과학자들은 SARS 바이러스가 고온 및 높은 습도보다 저온 및 낮은 상대 습도에서 훨씬 오래 생존할 수 있음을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홍콩대학교 과학자 팀들은 홍콩과 싱가포르와 달리 온난하고 습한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에어컨을 집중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SARS 발생이 없는 이유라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인플루엔자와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코로나 바이러스는 태양이 더 밝아지기 시작하고 온대 및 아열대 국가에서 날씨가 따뜻해지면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후 조건으로 변화하는 신종 코로나 폐렴 바이러스는 완전히 소멸시킬 수 있는 바이러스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 기온이 올라 전염병이 사라지더라도 계절적으로 발생하는 독감처럼 해마다 우리에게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교적 낙관적인 전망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신종 코로나 폐렴의 확산은 계절적인 요인과는 관계없다는 절망적인 예측을 하고 있기도 하지만 높은 기온과 습도가 높은 동남아 국가에서는 아직 확진 환자가 동북아시아의 나라처럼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한국보다는 일찌감치 전염원인 외부의 차단을 통해 확산을 막고 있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염병이 아직 성행하는 기온이 높은 중동의 국가와는 다르게 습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이러스가 공기 중에 오래 생존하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 한국도 여름엔 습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므로 아마 기온이 오르는 오월이 되면 전염률이 서서히 낮아지면서 여름엔 거의 사라질 가능성이 많다고 예측을 해봅니다.